그리고 입체 도형은 반지름의 길이가 8cm인 구의 4분의 1을 잘라내고 남은 것이다. 입체 도형의 겉넓이를 구하시오. 자, 겉넓이는 일단 자, 구 전체의 겉넓이는 공식이 4파이 r 제곱입니다. 그러니까 원 하나 넓이의 4배가 돼요. 여기서는 지금 4분의 1을 잘라냈기 때문에 4분의 3만 남아있죠. 곱하기 4분의 3 하고요. 자, 그리고 이쪽 부분 잘린 단면이 있죠. 자, 이거 반원인데 이쪽도 반원이에요. 이거 두 개 합치면 원 하나 넓이 나옵니다. 그래서 파이 r 제곱 이렇게 돼요. 더하기 파이 r 제곱. 4 약분되면은 3파이 r 제곱인데 거기다 파이 r 제곱 더하면 결국 4파이 r 제곱 됩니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냥 구 하나 겉넓이랑 같게 되겠네요. 자, 이 공식에 이게 대입을 해보면 4파이의 r이 8이니까 8의 제곱 8, 8, 64 이렇게 되고요. 그래서 4 곱하면은 4, 4, 16에 4, 6, 24니까 256파이. 겉넓이니까 단위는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